오빠, 요즘 하이브리드가 난리잖아요.
하이브리드?
네.
난리지. 난리 중에서도 엄청난 난리인데, 지금 신차에서 웬만한 차들은 이제 코로나가 끝났기 때문에 뭐 반도체 이슈 이런 게 없어. 그래서 부품들이 쭉 수급이 잘 되다 보니까 신차 대기 딱 걸면은 거의 바로바로 나오는 추세거든. 근데 하이브리드만 신차에서 아직까지도 몇 달에서 1년 정도 걸려.
<laughs> 그래서 그런지 오빠 말대로 2000 이하로는 살만한 하이브리드가 거의 없더라고요.
음, 음. 그렇지. 지금 국산 하이브리드 중에서 딱 기준으로 잡힐 수 있는 차가 니로 있지, 니로.
니로.
니로 하이브리드가 이제 초창기 하이브리드 말고 그 다음 세대의 상품성이 좀 개선돼서 나왔던 국산 하이브리드 기준을 니로 정도로 잡는단 말이야. 니로가 아직까지 좀 괜찮다 이러면은 2000이 다 넘어가거든.
음,
하이브리드 기준으로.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하이브리드가 2000 이하로는 좀 괜찮은 차가 많진 않지.
음.
음,
그래서 궁금한 게, 절반 가격으로는 살 수 있는 하이브리드는 없는 거예요?
음, 있어.
있어요?
있어.
뭔데요?
500만 원대로도 구매가 가능해.
500이요?
YF 막 이런 차들 있잖아.
네.
이런 차들 500만 원대도 있는데 너가 말하는 1000만 원대가 어떻게 1000만 원대가 중요하거든? 그러니까 니로 기준으로 잡고 니로에 맞춰갖고 1000만 원대?
네.
그럼 거의 없어.
음.
거의 없는데 보여줄 수는 있어.
음.
음,
제가 말하고도 약간 의심스러워서 그런데, 그렇게 차 가격이 싸면은 차 내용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아, 너가 그런 차를 원했는데 있다고 하니까 의심스러워?
예. <laughs>
왜 그러지? <laughs> 차 내용 나쁘지 않아. 1인 신조. 거기다가 운전할 때 많이 사용하는 옵션 싹 다 들어가 있고 사고 없어.
그러면 얘는 하이브리드니까 연비가 되게 좋겠네요.
음.
연비가 어떻게 돼요?
얘도 연비는 하이브리드답게 끝장나지. 공인연비가 17.5km. 근데 내 차도 공인연비는 16km잖아.
어, 맞다.
그래 나도 운전 습관이 나쁘지가 않기 때문에 내가 평균적으로 연비가 20km가 넘어간단 말이야. 얘도 운전 습관이 나쁘지 않은 분들이 운행을 하시면은 20km 넘는 연비는 당연히 뽑을 수가 있는 차야. 음, 음, 그렇지.
확실히 하이브리드라서 연비가 진짜 좋네요. 그러면 절반 가격으로 보여달라고 했으니까 1,000만 원대 맞죠?
음, 1000만 원대 맞는데 막 중반, 후반 이런 거 아니야.
그러면요?
천 초반.
천 초반?
음, 차는 바로 짜잔.
그 차가 뭐예요?
K5 모델 중에서 신형 K5, 그 중에서도 앞쪽에 딱 레터링 보시면은 에코 하이브리드죠.
하이브리드 엔진 올라가 있는 신형 K5 1,000만원 초반대로 보여드릴게요. 자, 요즘에 하이브리드에 대한 인기가 너무 뜨겁고요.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있는 powertrain이기 때문에 이제는 저렴한 금액에 괜찮은 차가 잘 안 나와요. 근데 이 차량 오랜만에 괜찮은 가격에 괜찮은 내용을 품고 있어요. 차량은 신형 K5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2017년에 생산을 한 2017년형 모델이고요. 사고 유무는 교환이라든가 판금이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1인 신조, 한 분이서 유지관리 해왔던 모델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기아 신형 K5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보여드리면 기아 K5 모델 중에서 인기가 많았던 이제 신형 디자인이죠. 근데 이 신형 K5 하이브리드까지는 하이브리드 전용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일단 앞쪽에 그릴 디자인이 다르죠. 일반적인 휘발유 모델과 다르게 그릴이 거의 공기 구멍이 없어요. 공기의 흐름을 최대한 방해하지 않고 연비를 높일 수 있는 작은 그릴을 전면부에서 사용하는 특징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옵션은 양쪽으로 제논 램프, 주간 주행등 보실 수 있고요. 전방 센서 올라가는 차량이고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다크 네이비요. 진한 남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때까지 이제 휠은 하이브리드 전용 휠을 사용을 하죠. 자, 일반 디젤 모델이라든가 휘발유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저 휠 디자인이 이렇게 공기가 통하는 구멍들이 되게 많잖아요. 저게 왜 그러냐 하면은 브레이크를 잡았다 놨다 잡았다 놨다 할 때 이 열을 빨리 빼주기 위해서 공기 구멍이 저렇게 쭉쭉쭉 뚫려 있는데, 하이브리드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을 최대한 이렇게 막거든요. 이유가 공기가 많이 걸리면 걸릴수록 연비가 나빠져요. 그렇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전용 휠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1열 인테리어 마감 잠깐 보여드리면 차는 전반적으로 1인 신조 모델이었기 때문에 오늘 가격 대비 차량의 실내 관리 상태는 깨끗하고 깔끔한 편이에요. 신형 K5 넘어오면서 핸들 디자인이 한번 바뀌죠. 그리고 센터 fascia 디자인도 한번 바뀌고요. 시트 관리 상태 나쁘지 않은 차량이고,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중형급 세단이기 때문에 2열 공간성도 나쁘지가 않은 차량이에요. 특히 시트 관리 상태가 2열에 거의 사용감이 없어요. 2열 시트가 특히 좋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양쪽으로 열선이 2단씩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중앙에서 송풍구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신형 K5부터는 배터리를 올리는 배터리 적재 공간이 따로 안 들어가요. 우리가 1세대 K5 하이브리드 또는 YF 하이브리드를 보게 되면은 저 안쪽에 이제 트렁크 안쪽으로 배터리 넣는 공간을 따로 이렇게 마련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마치 이제 LPG 세단들처럼 LPG 가스통 올린 것처럼 그 공간이 따로 필요했었는데 이 모델부터는 하이브리드 배터리를 이렇게 바닥 아래쪽으로 내리거든요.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리다 보니까 트렁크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은 일반 휘발유 모델들처럼 이제 공간성 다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서 옵션 전동 시트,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오토 라이트. 자, 위쪽에서 ECM 하이패스 룸미러, 앞뒤로 two 채널 블랙박스, 정품 내비게이션, 정내비 보실 수 있고요. 후방 카메라 연동을 해주고요. 자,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1인 신조 차량이기 때문에 순정키 두 벌 다 보관을 하고 있고요. 핸들 열선, 드라이브 모드 양쪽으로 열선 3단씩 올라가고요. 전후방 센서, 엔진 스타트 버튼, 핸들 리모컨으로 크루즈 컨트롤, 미디어, 핸즈프리 제어를 하실 수가 있고요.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14만 3,297km, 14만 km대에서 주행거리 유지가 되어 있고요. 자, 웬만한 요즘 하이브리드 모델보단 절반 가격이면 구매가 가능한 신형 K5 하이브리드 모델이었고요. 이 차량이 지금 국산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국산 하이브리드 제조사 보증 기간으로 놓고 봤을 때 하이브리드 계열에 대해서 보증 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이에요. 국산 하이브리드는 하이브리드 계열에서 10년에 20만 킬로 보증 기간을 주거든요. 지금 연식도 남아있고 주행거리도 신차 보증이 가능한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아직까지 하이브리드 모델이 중고차 기준으로 봤을 때 세제 혜택이 있어요. 취등록세가 40만 원 감면 혜택이 있는 차량으로 강조를 드릴 수가 있고요. 차량 가격은 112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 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보정이었습니다.